안녕하세요. 우리안과TV 최현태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의 골든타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백내장 수술 시기에 대해서는 진료하는 안과 의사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저의 경우는 백내장과 관련된 증상이 생활에 불편함을 주시는 것 같으면 수술하자고 권합니다. 또 이제 연세가 많으신 경우에 백내장이 많이 제가 보기에는 심한 경우에도 경우인데도 불구하고 어, 별로 불편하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도 수술을 권합니다. 정리해보자면 백내장 초기에는 보통 수술을 권하지는 않고요. 초기라고 하더라도 백내장 혼탁이 중심부에 있는 경우에 생각, 그, 보시는데 불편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권하기도 하고요. 중기인 경우에도 증상 여부에 따라 달리합니다. 다만 중기 이상의 심한 경우에는 증상이 적더라도 수술을 권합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안과 의사분들이 저와 맥락은 큰 맥락은 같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므로 안과에 방문하셔서 담당 선생님과 상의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의 골든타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